반갑습니다. 주식라이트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요, SG세계물산입니다. 여러분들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많이 이렇게 좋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스윙으로 가져갔을 때 그래도 가족분들과 외식할 정도의 돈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 뛰었다가 지금 깔아 뭉개죠. 골파고요. 나중에 나와서 지금 본전 주는 겁니다. 여기 본전 주려고 지금 띄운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박스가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노란 선 있죠? 이 노란 선 안 깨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가 매수 하셔가지고 충분히 드실 공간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볼게요. 자, 주가 올렸습니다. 들어 올린 다음에 지금 윗꼬리 보이시죠? 이게 호가가 많이 비어 있다는 증거기도 해요. 약간의. 근데 계속 본전 주면서 내려오죠. 이 얘기는 뭡니까? 이거 넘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넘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저점 매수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최대 뭐 어이구야, 맞네. 먹을 구간 맞네. 되게 작게 봤는데 최소 10% 이상에서 자유익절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절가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 시가인 974, 974가 손절이고요. 974가 손절이고 제일 최고 매점은 여기 노란 색깔 여기인데, 내려와주면 thank you인데 내려올 것이냐라고 봤을 때 안 내려올 가능성이 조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손절가까지 대략 뭐 지금 당장 사시게 되면은 10% 정도 충분히 나시는데, 이거는 지금 당장 사지 마시고 중심가 매매 기법으로 1070원 또는 1036, 그래서 1030원에서 1070원 사이, 요 사이 매수 영역으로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밑에 내려오시면 조금 더 추가 매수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큰 돈은 안 됩니다. 큰 돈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지금 이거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니네. <laughs> 호가 물량 장난 아니겠는데. <laughs> 그러네. 싼 주식인데 시총이 되게 애매하네요. 이거 국일제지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큰 금액은 들어가지 마시고, 어차피 우리가 큰 금액도 없잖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뭐 한 300만원, 많아야 500만원 정도, 그 정도 분할해서 매수해 보시면 괜찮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손절가는 대략 두 개 다 매수가 들어왔을 때는 7, 8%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요 정도인데 먹을 수 있는 구간이 3% 정도, 30% 정도, 10% 30% 정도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조금 더 왔다 갔다 하게 돼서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져요. 여기 찍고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뚫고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지금 여기 있는 매물들 다 소화하는 거거든요. 한 번에 본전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뚫게 되면요, 미쳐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죠? 여기 넘겨야 되는데 최대예요. 여기가 최대 1360원. 요 사이에서 자유익절 하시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냥 드시면 돼요. 자, 그리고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요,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지금 1140원 뚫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밑으로 살짝 빠지면은 매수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1040원대도 내려올 수 있긴 한데 요 정도? 매수 영역인가? 아까 얼마라 그랬지? 맞네요. 요 밑에 내려오면 완전 thank you니까 요거 잘 보시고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먹을 구간도 좀 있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아, 시간 썼나? 아, 이렇게 자꾸 까먹지? <laughs> 현재 시간은요 19년 7월 25일 7시 23분입니다. 영상 계속해서 지금 올리고 있어요. 컴퓨터가 고장났어가지고 제가 그냥 못 올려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요. 가족분들이랑 외식 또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여름이니까 몸보신도 좀 하시고요. 참고로요, 문자 날라오는 거 많죠? 스팸 문자들. 이 문자들이요, 절대 믿지 마세요. 절대, 네버, 제발, 제발, 어머님, 아버님, 형님, 제발 누님, 믿지 마세요. 절대 믿지 마세요. 아시겠죠? 진짜 그런 쓰레기랑 쓰레기다운 주식을 준다는 것 자체가 전 이해도 안 되고요. 왜 주는지도 모르겠고, 그 남의 돈 가지고 그렇게 양심 없이 그렇게 사는 거 나 정말 싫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절대로 절대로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거 보시는 그쪽 관계자분들 있으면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제발 좀 공부하세요, 차라리. 아우, 씨. 얼마 전에 EID를 추천하면서 들어오더라고. 미친놈들이었어 진짜. 이게 1,000원 2,000원 간대요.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지금 사신 분들, 어머니들, 누님들, 형님들 얼마나 고통받겠냐고 이거. 생각, 이게 이 음모, 이게, 진짜. 이때부터 날라왔어요, 이때부터. <laughs> 아, 제발 그러지 마세요. 이거 업계 종사자분들 진짜 그러지 맙시다. 진짜 인간적으로 그러지 맙시다. 아시겠죠? 반갑습니다. 아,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종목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주식라이트였습니다.